조동일 문화대학 강좌 조동일 창조주권론. 조동일 창조주권론 일 제일 부 제십칠 강 창조주권론 제일 부 삼 제일 강 창조주권을 말한다 해서 제이십 강 창조주권 더 크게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제일 부 삼 제십칠 강 학문의 역전. 선진국을 따르면서 원망하는 시대는 끝나고 있어 세계사의 대전환이 요망됩니다. 우리가 앞장서서 미래를 개척해야 한다고 나라 안팎에서 일제히 하는 말이 헛되게 하지 않으려면 인류 본연의 창조주권을 되살려 새로운 시대 설계의 기본 원리로 삼아야 합니다. 문학에서 철학하는 조동일 학술원회원이 이에 관한 지론을 펼쳐냅니다.
미국의 나쁜 점만 들어 비난하면서 반면교사 운운하는 것은 잘못이다. 미국의 장점도 말해야 한다. 미국은 과학기술의 나라이다. 과학기술 발전을 주도하면서 세계를 이끈다. 이 점을 바로 알고 미국을 존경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한다. 과연 그런가? 과학, 미국이 과학기술 발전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하는 분야는 무기개발이다. 가공할 만한 최첨단의 무기를 계속 개발해 세계를 위협한다. 불안에 사로잡힌 다른 여러 나라는 미국과의 격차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무기를 스스로 개발하려고 애쓰거나 미국 무기를 구입해 하거나 해야 한다. 어느 쪽에서든지 힘이나 돈을 탕진해 복지를 희생시켜야 한다. 과학기술뿐 아니라 다른 모든 분야에서도 미국의 학문은 최첨단의 발전을 보이고 있어 온 세계가 배우고 따라야 한다는 주장이 드세다. 이 말도 맞지 않다.
학문의 정책과 제도의 한 대목, 미국 학문의 시장 경쟁에서 밝혀놓은 사실을 재론한다. 미국은 자본이 학문을 지배해 시장의 횡포가 극심한 나라이다. 거대 회사가 어느 대학 이공계나 의학계 연구비를 전액 부담하고 연구 성과를 독점해 이용하는 것이 단적인 예이다. 독점 이용이 끝난 다음에야 학계에 발표할 수 있게 해서 연구물은 인류를 위한 공공의 자산이므로 즉각 공개해야 한다는 원칙을 어긴다. 수익 창출과 직결되지 않은 분야는 자본의 지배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연구할 수 있지만은 정상적인 국가라면 의례 있는 공공의 지원이 수준 이하여서 어려움을 겪는다. 금전으로 평가되는 교환 가치가 아닌 다른 가치는 인정할 수 없다는 실용주의가 인문학문은 존립이 어렵게 한다. 세계 도처에서 나타난 이런 현상이 미국에서 특히 심하다. 미국의 전례가 전파되어 잘 나가던 나라도 망조가 들게 한다. 미국에 대한 건 돈 넣고 돈을 먹는 영리업체이다. 어느 주립대학 역사교수는 예산 삭감 때문에 인문학민이 죽어가니 살려달라고 각계 유력자들에게 호소했으나 답장을 받지 못한 편지를 모아 책을 냈다. 어느 영문학 교수는 자기가 하는 영문학이 대학의 가까스로 자리를 잡았다가 실용적인 가치가 없다는 이유로 밀려나는 참상을 책을 써서 개탄했다. 문학사는 근대 학문의 주역이다. 정치사는 고대에 출현해 정치 지배의 치적을 칭송하고, 종교사는 중세 등장해 종교의 교조나 성자가 경이로운 가르침을 베풀었다고 칭송했다. 문학사는 근대에 이르러서 출현하고 국민 또는 민족 공동체의 표상이라는 이유에서 밑으로부터의 평가를 얻었다. 자국 문학사는 물려받은 유산과 학문하는 수준을 자랑하는 양면의 의의가 있어 잘 쓰려는 경쟁이 벌어졌다. 미국은 초강대국의 위세와는 어울리지 않게 문학사가 초라한 불균형이 있다. 이에 관해 문학사는 어디로라는 책에서 한 논의를 감추려 옮긴다.
자국 문학사를 잘 쓰고 문명권 문학사로 다시 세계 문학사로 앞서 나아가는 국제적인 경쟁에 미국은 참가하지 못한다. 세계 문학사는 쓰기 시작하다가 말았다. 문명권 문학사는 시도하지 않았다. 자국 문학사 서술에서는 방황을 하고 차질을 보여주었다. 미국 문학사는 영국 문학사의 일부라고 하다가 가까스로 독립하고 서술의 원리나 방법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집체 작업을 해서 자세하게 쓰는 시도를 몇 번 해서도 평가할 만한 성과를 보여주지 못했다. 거대 국가의 문학사 서술이 빈약한 불균형을 타개하는 특단의 방법을 찾았으니 그것이 바로 문학사 부정론이다. 문학사 서술은 가능하지 않고 무리하게 시도할 필요가 없으므로 청산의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고 공언한 책을 미국을 대표하는 하버드대학 영문학 교수가 써냈다. 이 책이 주도하는 문학사 부정론이 해체주의 열풍을 타고 세계로 번져 미국이 학문의 주도권을 장악하도록 했다. 미국의 문학사 부정론을 받아들여 우리가 하는 작업을 버려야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 우리말을 버리고 영어를 공용어로 해야 한다는 것과 동격인 망상이 말썽을 부린다. 사리를 분명하게 가려 미국은 훌륭한 반면교사임을 거듭 확인해야 한다. 그 덕분에 우리는 잘 나가고 있다고 하고 말 것은 아니다. 미국 때문에 생긴 혼란과 침해를 세계 전역에서 바로잡기 위해 분투해야 한다. 우리의 창조주권을 획기적으로 살려 우리 학문을 널리 모범이 되게 이룩하는 데 더욱 힘써야 한다. 동아시아를 위해 헌신하고 더 나아가서 인류를 위해 널리 기여해야 한다. 국가의 지원이 있어서 하는 일은 아니다. 위정자들은 뭐가 뭔지 모르고 있으나 책을 사보고 토론에 참여하는 대중사회의 관심과 협조가 큰 힘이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조동일 문화대학의 첫 강의인 조동일 교수님의 창조주권론을 듣고 계십니다. 창조주권론 강의는 일, 이로 나뉘고 일은 제일 부 삼, 제이 부 암, 이는 제삼 부 나타냄, 제사 부 고침, 각 이십 강 모두 팔십 강으로 이루어집니다. 구독을 누르고 사십 강씩을 수강하신 다음 논평을 써서 제출하시면 평가 등급이 기입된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수강 사실은 강의마다 댓글을 달아 표시하시면 됩니다. 논평을 제출할 주소는 사십 강과 팔십 강 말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이십 강이 끝나면 조동일 교수님의 다른 강의 남불문화기행, 선진국의 허실도 시작될 예정입니다. 창조주권론 강의 이십일 강부터 남불문화기행과 함께 두 개의 강의가 동시에 진행되는 것입니다. 국문학을 연구하기 이전에 불문학을 전공하신 조동일 교수님이 서구 문명의 핵심이랄 수 있는 프랑스, 조동일 교수님 용어로는 불국 문화를 남부를 중심으로 살펴보고 그 현재적 상황과 의미를 세계사적인 관점 및 한국과의 비교 관점에서 짚어볼 예정입니다. 강의 진행 가운데 많은 미술작품과 상징주의 시, 불란서 음식, 아랍 문화 등 다양한 프랑스의 문화적 현상이 거론될 것입니다. 미술과 현대시, 그리고 프랑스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보시면 더 많이 흥미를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서고금을 넘나들면서 시간과 공간의 구분을 넘어서고 예술과 문학과 역사와 철학을 넘나들며 학문적 경계를 뛰어넘는 통합적 성찰의 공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열심히 수강해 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조동일 문화대학 강좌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남불문화기행은 제재가 조금 다르니만큼 관심을 보이는 계층도 더 넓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준 높은 강의를 제공하는 조동일 문화대학이 누구나에게 열려있는 대학, 우리 모두의 대학으로 원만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함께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상 강의 진행을 담당하는 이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